예루살렘 성 밖에 골고다 언덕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하나님 아버지는 인류의 모든 죄값을 다 뒤집어 씌우셨어요. 그 죄값을 짊어지신 예수님의 고난, 죽음의 무게가 얼마나 고통스러우셨겠어요. 패역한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분노의 잔 포테리온, 하나님의 저주가 얼마나 엄중하고 힘겨우셨으면, 오죽하셨으면 절규하셨겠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죄에 대한 심판으로 수반되는 하나님으로부터의 소외, 버림당하심의 고통, 공포가 얼마나 컸으면 이리 절규하셨겠습니까? 누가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부터 극도의 고통, 아고니아 가운데 기도하셨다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죠. 그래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 심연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아버지와의 소외 단절에 직면하신 거예요. 바울은 여기서 왜 자신이 예수님의 부활에 맨 끄트머리 눈목격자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에서 하나님 저주를 받고 죽으신 그 잔이 죽음으로 하나님과의 단절로 하나님의 저주로만 끝나지 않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다시 살아나 승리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비록 자신이 부활의 맨 끄트머리 눈 목격자이었지만 그러나 그 부활이 바울을 바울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죠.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십자가에도 바로 그 십자가의 그 말씀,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그러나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증언할 수 있었던 거죠.
사도 바울은 왜 그토록 자신의 자존심마저 내팽개치면서까지 성경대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일으켜 살리신 그 부활의 맨 끄트머리 눈목격자라고 강조하고 있습니까? 이유는 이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십자가의 도를 믿는 신앙인이 맞느냐? 예수 부활 신앙인을 가진 성도가 맞느냐? 되묻기 위한 도전적인 배수진을 친 고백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을 얘기하면서요, 바울이 역설적으로 뭐라 그랬냐면 31절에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로마서 7장에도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죽음의 몸에서 건져내 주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나이다 했습니다. 이 얼마나 처절한 고백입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그래서 권면합니다. 15장 마지막 58절에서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해 보십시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굳건하게 서서 꿈쩍도 하지 말고 주님의 일을 언제나 더 많이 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노력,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도 같이 한번 선포해 보실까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 독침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 독침은 죄요, 죄의 권세는 율법이라. 그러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시다. 아멘.